안녕하세요. 분홍벚꽃TV의 분홍입니다. 오늘은 제가 미유라는 유튜버님의 구독자가 1000명이 돼서 제가 축하 영상을 올리려고 해요. 와! 이제 액괴 만들기로 영상 올리려고 해요. 자, 준비물을 소개할게요. 먼저 물풀과 수제 액괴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게요. 고고! 이 수제 액괴를 준비하신데 느낌은 아무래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치젤무늬 들어간 액괴는 준비하지 않는 게 좋아요. 조금만 떼어주시고 일단 물풀을 부어주세요.
기다리니까 기다려 조금. 그래, 그러니까 저 가서 놀고 기다리고 있어.
조금만 전 더 뗄게요.
좀만 기다려.
그리고
가서 놀고 있어. 좀 이따 누나 문 열어준대, 알았지?
이렇게 섞어주세요.
좀 기다리고 있어야지. 좀 기다리랬잖아.
색깔이 초점. 물풀을
그러니까 상윤이가 그 찡찡대지 말아야지.
끈덕거리지 않으면 물풀을 더 넣어요.
하지마. 조금만 놀면서 기다리고 있어. 이쁘면서 왜 자꾸 울고.
저는 이만큼만 딱 만들려고 해요. 오늘은 초간단으로 액괴 만드는 거 플러스 미유님 축하 영상이에요. 미유님, 이런 식으로 축하 영상 올려서 죄송해요.
상윤이도 울지 마. 상윤이가 우니까 그래.
일단 이렇게 하면 완성이에요. 껌같이 돼요.
기다려, 상윤아. 그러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껌같이 됩니다.
기다려야지. 알았지? 누나가 좀 기다리랬잖아. 알았지?
이만큼만 좀 만들게요. 완전 초간단이죠.
자, 그럼 이제 인사를 할게요. 미유님, 1000명 축하해요. 구독자 1000명 되신 거 정말 축하하고, 말을 버벅거려서 죄송해요. 다시 할게요. 미유님, 다시 한번 구독자 1000명 되신 거 축하해요. 미유님은 말투도 엄청 예쁘시고 상냥하시고 정말 좋은 분 같아요. 앞으로 미유님 영상 자주 챙겨볼게요. 그러면 벚꽃잎 분들, 그리고 혹시나 보실 수도 있으니까 미유님 보신 일 없겠지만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왜 하는 거야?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저 재밌는 영상으로 올게요. 아니, 돌아올게요. 말이 너무 버벅거려. 네. 그럼 안녕. 바이바이.